자, 저희 십자가랑 F자까지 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제가 미리 F자는 좀 그려놓으세요 라고 했는데, 자, 옆에다가 이제 I자랑 L자랑 E자를 붙이셔야 돼요. 그죠? 근데 치수를 봤더니 얘를 5만큼 띄워서 간격을 맞춰서 그리라고 하네요. 그죠? 자, 제가 파일이라는 글자를 F자를 써놓고 명령어를 종료를 했어요. 자, 다시 선 명령어 한번 쳐볼게요. 라인으로 엔터. 자, 여기에서 5만큼 떨어진 위치 찾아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어디 교재에 없는 내용인데요. 알고 계시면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안 쓸 거예요. 이런 잡다한 기능들은 안 쓸 건데 <laughs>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은 거. 자, 숨겨져 있는 옵션이 있는데요. 어떤 옵션이냐면 저희 기초 도형이라고 해서 선, 원, 호가 기초 도형이에요. 여러분들 도면 보시면 모든 도면은요, 선, 원, 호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선, 원, 호는요, 명령어 체계가 다 포인트예요. 점을 찍어야 돼. 뭘 하려면 무조건 점을 찍어야 되는데 이 포인트, 점을 찍는 기능 중에 숨겨져 있는 옵션 중에 뭐가 있냐면 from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From, FROM이라고 해서 어디 어디로부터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시작 포인트를 가지고 올 때 가장 많이 써요. 자, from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옵션이고요. 시작점을 지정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점이 어디냐? F점을 기준으로 옆으로 5만큼 움직이게 되는데 갈 수도 있어요. 그냥 라인으로 맞춰서 선 그려서 지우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 쓰지 말고 좀 유식하게 하자고요. 자, 첫 번째 점이 어디냐? 찍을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점을 가지고 올 겁니다. FROM, from, 엔터.
자, 걔 중에 from 치면 컴퓨터 멎이는 자리 있어요. 오류 생겨서 여기 혹시나 오류 생기면 from 하지 마세요. 아 하고 그냥 넘어가세요. 안 되는 자리는. 저도 튕길 수가 있어요. 안 튕기네. 자, from이라고 치고 엔터를 치면 뭐라고 물어봐요? 베이스 포인트. 그럼 가지고 오고 싶은 기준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네요. 그죠? 베이스 포인트 기준이 어디냐? 나는 여기 네모 박스 뜨면 클릭하세요. 클릭 하면 위에 지문이 또 바뀌어요. 뭐라고 바뀌냐면 offset으로 바뀔 거예요. offset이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 자, 제가 베이스 포인트 기준을 얘로 잡았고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만큼 떨어져 있어요? 5mm만큼 떨어져 있는데 여기다가 5라고 치면 몰라. 어떻게 쳐야 되냐? 방금 찍었던 얘를 기준으로 골뱅이 방금 찍었던 이 점을 기준으로 X축은 5만큼 떨어져 있으며 Y는 없어요 라고 해야 돼요. 자, from base point 찍고 offset이라고 뜨면 방금 찍었던 점을 기준으로 X는 5이고 Y는 없어요. 0 엔터 하면 첫 번째 점을 정확하게 5mm만큼 띄워져 있는 위치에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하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그리셔야 되는 도면들이 여기 있는 도면들 한번 봐보시면, 자, 여기 십자가 모여 있는 거 있죠? 요거 어떻게 그릴 거야? 밖에 있는 십자가나 안에 있는 십자가 하나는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줄어드는 십자가, 커지는 십자가를 그리기 위해서는 from이라는 기능을 쓰셔야지 얘를 그릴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from이라는 기능으로. 자, 이어서 그릴게요. 자, 밑으로, 옆으로, 밑으로 갈까요? 밑으로 갈게요. 골뱅이 0, 마이너스 25, 오른쪽으로 골뱅이 10, 0, 다시 하늘 방향으로 골뱅이 0, 25, 다시 왼쪽 방향으로 골뱅이 마이너스 5, 0, 아이고 10인데 이런 잘못 봤네요. <laughs> 10이에요. 죄송해요.
다 그렸으면 종료. 자, 다시 L자로 그릴 건데 L자도 여기 5만큼 떨어져 있는 위치부터 시작을 하자라고 하네요. L자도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선을 사용할 거니까 항상 명령어부터 치시는 거예요. from부터 하시는 게 아니라 선을 그릴 거예요. 라인, 엔터. 자, 그러면 시작점이 어디냐? 찍을 수 없는 위치고 좌표로서도 표현하기가 어려워. 자, 그래서 시작점을 가지고 올 겁니다. 어디로부터? from. 자, 가지고 오기 위한 기초, 기준이 어디냐? 여기 끝점을 찍을 거고요. 네모 박스 뜨면 클릭하시면 돼요. 자, 얼마만큼 띄울래? offset이라고 뜰 겁니다. 요거 command 창에 있는 지문 보시면서 하세요. 현재점을 기준으로 X는 5만큼 떨어져야 되고 Y는 값이 없다. 0. 자, 마찬가지 L자 치수 보시면서 좌표를 넣어보죠. 골뱅이 0, 잠깐만 마이너스 25. 자, 이런 식으로 E자까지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이거 컴퓨터 멈췄는데 어떻게 해요?
From 쳐서 멈추는 자리는요, 쓰지 마세요.
그러면 이거 껐다
예, 끄다 치셔야 돼요. 이게 오류 생겨서.
컴퓨터를요?
예, 컴퓨터를 끄다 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미리 from 쳤을 때 컴퓨터 멈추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냥 안 되는 자리. 프로그램 오류로 그렇게 되는 자리라서 from기능 쓰지 마세요. 개념만 알고 계세요. 나중에 안 쓸 거예요.
처음에는 됐는데
이게 멈추는 자리가 컴퓨터 똑같이.
이거 할 땐 됐는데 이거 할 땐 됐는데 여기서 이제 에러를
아, 이거 넘어가지고 그냥 개념만 이해해서 from이라는 기능이 있다.
이것만 똑같으면 안 돼요.
얘만 할 거예요. 그냥 똑같은 거. 지금 from 치면 컴퓨터 멎이는 자리 있는데 컴퓨터 멎이는 자리는 from 기능 쓰지 마세요. 오류 생겨서 컴퓨터 멎어버리니까 쓰지 마시고 되는 자리만 하시고요. 개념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자리가 어디다라고. 자, 그래서 from 안 되시는 분들은 라인으로 선 이으신 다음에 나중에 eraser로 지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냥.
자, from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라인 명령으로요. 첫 번째 점을 여기 끝점 기준으로 이쪽으로 치수대로 20만큼 오신 다음에 이어서 이 자를 다 그리시고 그 다음에 명령어 종료하신 후에 eraser로 이 부분 그냥 지워버리셔도 모양이 되겠죠. 그죠? 근데 요거 안 쓰려면 from 기능을 써야 되는데 컴퓨터 머지는 다리는 좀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자, 라인 명령으로 자, N자의 시작을 제가 여기 잡아서 이렇게 올 거니까요. 자, 이 점 위치를 대충 찍도록 할게요. 적당한 위치에다가 클릭. 자, 오른쪽으로 9만큼 이동할 거니까 현재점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면 X는 9고 Y는 값이 없겠죠. 자, 그래서 골뱅이 9,0.
자, 이번에는 Y축 방향으로 치수 잘 보시고요. 얘부터 여기까지가 수직하게 40이라고 하니까 Y값만 40을 가지겠네요. 그죠? 그래서 골뱅이 0, 40. 자, 이제 옆으로 이쪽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올 건데 도면을 봤더니 이렇게 와야 돼요. 자, 그러면 저희들이 현재점을 기준으로 쓸 거니까 현재점에다가 십자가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십자가를 이렇게 넣어봤더니 이쪽으로 가는 거는 X값이라고 했고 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 Y값이라고 했으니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있는 거는요, X값과 Y값을 다 가져야 될 거예요. 그래서 치수를 봤더니 얘부터 얘까지 전체 길이가 35인데 10만큼 빠져야 되니까 여기까지 길이값은 25가 될 테니 결론적으로 X는 25만큼 정분돼야 될 것 같고요. 자, Y는 봤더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Y값이니까 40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0만큼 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현재점을 기준으로 X는 이쪽 방향으로 25만큼 이동해야 되며 Y는 아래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40만큼 이동하여라 라는 뜻으로 25, 마이너스 40이라고 치시면 사선 방향으로 선이 와 지실 겁니다. 25, 마이너스 40. 자, 다시 옆으로 10만큼 이동되어 있으니까 현재점을 기준으로 X값만 가지겠네요. 오른쪽으로 가니까 10, 0. 자, 이번에는 Y값만 50만큼 가지겠네요. 치수 잘 보시고 이렇게 50 골뱅이 X 없고 Y는 50 이런 식으로. 다시 왼쪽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X값이겠네요. 골뱅이 마이너스 9, 0. 아래쪽으로 40만큼 가야 되니 마이너스 Y값만 가질 것 같고요. 골뱅이 X는 없고 Y는 마이너스 40이다. 자, 다시 사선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간다는 소리는 마이너스 x고 위로 간다는 소리는 플러스 y 값인데 x가 얼마인지 찾아야 되니 치수를 봤더니 35에 10만큼 적은 치수니까 당연히 x는 마이너스 25, y는 여기부터 여기 윗단까지 치수니까 40. 자, 그래서 여기다가 골뱅이 x는 마이너스 25, y는 플러스 40이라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죠? 마찬가지 옆으로 10만큼이니까 마이너스 x값만 가지겠네요. 골뱅이. 아이고. 자, 아래쪽은 C하고 닫으셔도 되고 좌표 넣으셔도 되실 것 같고 하시면 이렇게 N자가 완성이 되실 겁니다. 자, 밑에 이제 도형 이제 3개 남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직접 하시는 시간 드릴게요. 요거 H자 하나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있는 십자가 있는데 요거 from 안 되시는 분들은 from 기능 쓰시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from 안 되시는 분들은 자, 힌트 일단 요렇게 그려서 와야 되겠죠. 좌표대로 저는 바깥쪽에 큰 거부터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서 오신 다음 선 명령어 종료하지 말고요. 여기서 C하고 닫지 마세요. 명령어 종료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 점을 찾아가면 되는 거니까 간격이 5만큼씩 떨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계속 이어서 이 점에서 이 점을 찾아갈 거니까 골뱅이 X는 5이고 Y도 5이다 라고 하면 사선으로 맞을 거고요. 그럼 다시 또 십자가 치수 확인하시고 마찬가지 C하고 닫으면 1로 가요. C하고 닫지 마시고 밑에까지 좌표까지 쓰시고 다시 골뱅이 5,5로 이 점 찾아가셔서 다시 그리시고 마찬가지 여기에서 C하고 닫으면 1로 가요. 시작점이 여기였으니까 C하고 닫지 마시고 좌표까지 써서 마무리 하신 다음에 eraser 지우는 명령으로 여기 선 두 개 클릭하셔서 지우시면 얘 모양이 만들어 지실 거예요. 마찬가지 from이라는 기능 쓰실 분들도 from 자, 베이스 얘 찍어야 되겠죠? 자, 베이스 찍고 나면 offset 간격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데 이 간격은 방금 찍은 점을 기준으로 가야 되니까 골뱅이 5,5다 라고 하면 알아서 이 점으로 맞을 겁니다. 그러면 쭉 이어서 from 쓰시는 분들은 C하고 닫으셔도 되겠죠. C하고 닫으시고 다시 또 라인으로 from 얘를 기준으로 다시 5,5 일로 찾아오시면 다시 쭉쭉쭉쭉 그리시면 되겠죠. 자, 옆에 있는 V 블록 요거 치수가 자, 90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치수가 전체 길이가 90이고요. 자, 이쪽 폭이 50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40이 남아야 되니까 여기 20, 여기 20 쓰시면 되고요. 얘는 대칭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 치수가 얘 치수랑 같다라는 개념으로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마무리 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